이천이십 년 어느 여름, 나는 다시 싱글이 되었다. 아니, 싱글맘이 되었다. 결혼 전부터 모든 일에 욕심이 많았던 나는 집에만 있으며 따분하게 지내는 걸 싫어했다. 집순이이긴 했지만 집에서도 항상 무언가를 내려놓지 않았다. 나는 뭔가를 생각하면 실행에 옮겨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었다. 결혼 전 살짝 외로웠지만 내 삶에 큰 문제는 되지 않았다. 남자를 사귀어도 오래가지 못했고 금방 싫증을 내기도 했다. 그러다 전 남편을 만나 빠른 시기에 임신을 했고 급하게 결혼을 했다. 서로에 대해 알아가지 못한 채 결혼을 했고 그게 나에게는 독이 되어 금방 돌아왔다. 그와 나는 너무나도 틀린 사람이었고 다른 사람이었다. 집에서 내조를 잘하는 여자를 생각했던 그는 그렇지 않은 나에게 불만이 많았고 나 또한 요조숙녀는 아니었기에 많이 다툴 수밖에 없었다. 서로가 이해해주지 못하는 날들이 하나둘씩 쌓이면서 그와 나는 더 이상 대화를 시도하지 않았다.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결혼해 이천이십 년 칠월 이혼을 했다. 약 삼 년 정도 결혼 생활을 하면서 나는 나를 다시 돌아보게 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다. 삼 년 동안 많은 생각을 했고 그 중에서도 나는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절실하게 느끼게 되었다. 누군가를 에이스로 만들기보다는 내 자신이 에이스가 되고 싶었다. 누군가를 조용히 내조하며 집에 있는 것은 내 성격과 거리가 멀었다. 이혼한 지도 어느덧 삼 년이 됐다. 올해 서른세 살. 작년까지 친정 식구들과 아이와 동거를 했지만 이천이십삼 년 올해는 작지만 아늑한 집에서 아이와 독립을 했다.
일 점 오 룸, 작다고 할 수 있지만 이렇게 독립할 수 있는 나 자신에게 나는 너무 대견함을 느낀다. 혼자서 아이를 케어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지만 나는 나를 믿는다. 작지만 소중한 나의 공간에서 새롭게 빛날 내 자신을 응원할 것이다. 저와 같은 모든 싱글맘, 싱글대디 화이팅 하세요.